네, 포터 백삼십삼 피에스 씨알디아이 에어컨이 안됩니다. 자, 왜 안되는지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아, 아유, 뭐가 많이 떨어지네요. 자, 아이구야, 아이구야, 고착이 됐네요. 아이고. 자, 고착이 됐을 때 에어컨 가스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되네. 아, 자, 자, 잠가 보겠습니다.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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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이 이렇게 걸려 있는 상태에서 고착이 되어 있군요. 자, 가스를 한번 회수를 해 보겠습니다. 콤프레셔를 탈거를 이제 할 건데, 탈거하기 전에 이제 위에서 작업해야 될 부분을 보시면 이런 노끈이 하나 있으면 참 좋습니다. 노끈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보시면 합니다. 자, 탈거를 하기 전 위에서 작업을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커넥터가 저기 안에, 여기 안에 있는데, 자, 요, 요거, 요거는 요거 보이시죠? 어, 안 보이시나? 자, 요거를 어, 노끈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묶어서 나중에 이제 조립할 때 배선 위로 올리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장부를 굴려서, 자, 이렇게 해서 커넥터를 빼고, 안 빠지네. 아, 예. 자, 빠졌죠? 자, 뺀 다음에 여기 커넥터 볼트 부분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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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때문에 손을 넣기 힘드네. 어이씨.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 음, 됐고요. 이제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에 여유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낫습니다. 혹시 길이가 짧으면 나중에 배선 따라 쑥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자, 위에 작업은 완료됐고요. 이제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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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트를 떼냈고요. 제가 지금 이 리프트가 다 바빠서 누워서 누워서 지금 작업을 아이고 아이고 아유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많이 불편하네요. 조금이고. 아유, 아유. 자, 일단 풀어놓고. 자, 그리고 어, 이제 저기 먼저 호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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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흙이 막 두둑 떨어지네요. 눈 감고 감으로 동물적인 감각을 살려서 자, 아, 자, 한 개 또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손가락이 지가나기 시작합니다. 형, 형. 마비 올 것 같죠, 지금. 아이고, 매. 아, 누워서 하니까 하긴 간다, 누워서. 하지만 눈에 자꾸 뭐가 떨어지네요. 자, 됐고요. 어, 자, 어, 자, 됐습니다. 자, 이제 호스를 음, 자, 빼내고, 자, 빼냈습니다. 그리고 음, 십이 밀리미터 홈프 잡고 있는 건 다 풀어놨습니다. 얘도 자, 빼고, 어, 어, 그리고 아, 끈 위에는 지금 이 각도가 자, 한번 좀 더 해서 요 사이에 지금 이걸 넣고 혹시 더, 더 짧은 걸 넣고 감아버리면 사이 찡기면 이러지 못하고 저러지 못하고 그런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올라 아, 오케이. 눈 감고 있습니다. 눈 감고 입도 닫아야 됩니다. 입에 넣어야 됩니다. 됩니다. 아, 아, 음, 아유. 자, 탈거를 했는데 이제 콤프를 아이고 씨, 아, 눈에 들어 흙을 뺐고요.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자, 나와. 음. 아, 아, 커넥터가 위에 걸린 모양이네요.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가야겠군요. 자, 위에 커넥터 걸린 걸 빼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자, 내려오죠? 내려왔죠? 자, 이제 중요한 놈, 예, 이놈이죠. 이놈이 나중에 이 커넥터를 올릴 때 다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두고 콤프를 이제 자, 콤프를 가지고 자, 밑에서 나가보겠습니다. 자, 아, 힘든 저도 탈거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누워서 할라이. 으우씨. 한 발, 두 발, 자, 세 발. 자, 한 번 남았다. 아이고, 복근이야. 자, 아이고, 복근 세 개. 아이고, 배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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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근이야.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오, 카메라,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 어, 어, 거의 뭐 코 한 개 걸려서 노란 물이 나온 것처럼 이러네요. <laughs> 아이고. 컴프 안에는 뭐 크게 이물질은 안 보이고 오일 색깔도 조금 좋지는 않은데 앞에 축은 맛이 갔죠 지금. 자, 팽창 밸브를 보시면 아, 보이나? 어이, 안에 뭐 이 뭐 어이구요, 이 먹고 콤프만 교환을 하면 재탕이 날 수도 있겠네요. 콤프와 콘덴샤, 팽창 밸브를 교환하겠습니다. 자, 콤프는 자, 달라공저 거고요. 순정품과 팽창 밸브 순정품 이렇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할 건데 이렇게 그 탈거를 했던 부분들의 이제 오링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기 때문에 교체를 새 오링으로 교체를 싹 다 해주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콤프레샤 조립을 했습니다. 여기에 묶고 너무 세게 묶으면 나중에 위에서 뺄 때 힘드니까 지지가 묶어 놓고요. 아, 자, 어이구. 이것도 오기 전에 풀고, 아이고, 그냥. 아, 이거는 그 위에 볼트를 같이 넣어야 됩니다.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같이 넣어가지고 넣어야 됩니다. 자, 다시.
음. 자, 일단 걸어놓고요. 이제 배선을 여기서 요 위로 이제 쭉 당겨 올리면 이쪽에 올라가서 작업을 교체를 완료했으니 이제 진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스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가스는 사백 그램 그리고 그 냉동 오일은 콤프레셔를 교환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가스만 바로 주입할게요. 네, 들어갔네요. 에어컨을 가동해 보겠습니다. 자, 가스 충전이 완료되었고 에어컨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끄고 켜고, 예, 작동이 되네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서 예, 고압은 상승을 많이 안 하는군요.